내가 요리해줄게.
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신기하다. 우와.
핑키팝토이. Let's play together. <laughs>
우와. 나도 해보고 싶어. 오, 제법인데.
재밌겠다.
짜잔! 완성!
훌륭해.
배고파. 어떡하지?
무슨 일이야?
배고파.
이런. 나한테 맡겨. 어디 보자. 내가 요리해줄게. 와, 재밌어. 유후! 한번 해볼까? 기대된다! 맛있는 냄새가 나. 한 번 더! 맛있겠다.
훌륭해. 짜잔! 완성! 얘들아, 밥 먹자.
우와, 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신기하다. 맛있어.
나도 줘.
맛있어. 기분 좋아.